여보야,
음,
선풍기 왔네.
그렇네.
뭐야? <laughs> 뭐야?
생일 축하해.
아, 웬일이야? 어머, 어머, 고마워. 웬일이야? 이런 것도 있어. 자기야, 돈 냄새가 좋다. 냄새가 너무 좋다. 와, 사랑해, 자기야.
나 사랑해.
나 이렇게 기다리느라고 전화했구나.
음,
웬일이야. 와,
받은 소감이 어때요?
아, 진짜 생각도 못했어. 와, 무슨 왜 이래? 내가 이거 폴댄스 옷 입고 있어갖고.
음,
너무 좋다. 감동이야, 자기야.
원래 내일 주려고 그랬거든. 내일 주려 했는데, 운동 내일 갈 줄 알았어, 난.
진짜
근데 하루 일찍 주는 거야.
감동이야. 상상도 못하고, 자기야, 선풍기 왔네 이러고 있었는데. 어떡해. 와, 진짜 이런 이벤트를.
음,
아! 옷이 이래갖고 어떡해. 옷을 폴댄스 옷 입고 있어서 안에 옷도.
괜찮아. 어, 어, 괜찮아. 예뻐.
고마워, 자기야. 날 이렇게 많이 생각하냐고. 너 얼마나 신경 썼어.
음, 그동안 고생 많이 했잖아.
많이 많이 사랑해.
음, 몇 성일까?
응?
<laughs> 몇 성일까?
몇 송일까?
맞춰봐.
몇 송일까? 느낌으로 30.
어, 어?
느낌으로 30.
세고 한번.
그냥 느낌이야?
응?
하나, 둘, 셋, 넷. 스물!
응.
100만 원?
그럴까?
5, 20.
음,
5, 20. 돈이 문제야, 나 지금. 아, 돈이 문제긴 하다.
음,
이거 어떻게 써?
몰라. <laughs>
아까워서 어떡해? 이대로 놔두면 하나씩 없어질 것 같은데?
저기, 거기 한 송에 두 장씩 꽂혀 있거든? 그거 얼마일까요?
200?
어,
와, 최고의 선물이다, 진짜. 아니, 난 진짜 꽃이 너무 좋았어.
어.
꽃보다 갑자기 돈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자기야. 꽃, 돈, 꽃, 돈.
아, 이게 다 운동이다. 이거 다 여기 다 산 거 아니야.
어,
최고 아내가 될게.
어,
아까워서 못 써. 응. 내 사랑 고마워.
어.
창피하게 이것도 다 줬어.
어떤 표정일까 궁금했거든.
나 너무 너무 생각보다 막 띠용했잖아 그냥.
어.
신발 벗는데 바빠가지고. 왜냐면 나 오늘 생일이 아니니까.
어.
오늘 당일이 아니어가지고. 그래서 선풍기 안 내. 응? 어? 어? <laughs> 고마워.
여진아, 다음 달 내 생일이야.
어?
기대할게.
기대만 해.
많이 기대할게.
기대만 해야지. 이렇게도 찍어야겠다.
어, 그 200만 원이거든?
응.
기대할게.
뭐 갖고 싶은데?
글쎄.
갖고 싶은 걸 얘기해.
저번 주에 HUD?
어?
HUD?
그게 뭐지?
그, 여기가 내 차에 그, 사준 거 있었잖아.
응. 그거 너무 싸잖아.
아니, 비싼 거 있어.
아, 차에다가 할 거야?
어, 35만 원짜리인가? 40만 원인가?
그래. 그래.
기대할게.
그래. 뭔데 못 해주겠어.
어,
이대로 저기 뭐야.
어,
그 은행에 가면 그 금고가 있잖아.
어, 어.
개인 금고.
나도.